오늘은 뚝딱뚝딱 꽃김밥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우선 꽃김밥을 만들 때는 김밥에 들어가는 재료들을 모두 이렇게 채 썰어 주세요. 코로나 때문에 꽃놀이도 못 가고 방폭을 하자고 하니까 너무 답답한 거예요. 그래서 한번 집에서 꽃놀이 겸사겸사 김밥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근데 생각보다 이 꽃김밥 만드는 게 굉장히 쉬워요. 왜냐하면 모든 재료를 채를 썰어 놓기만 하면 돼요. 주부 구단은 맞는데 유튜브 구단은 아니거든요. 그래서 조금 영상 부분이 미흡하더라도 예쁘게 좀 봐주세요. 그리고 여기 김밥에 들어갈 때는요, 우리가 일반 계란은 그냥 풀어서 했잖아요. 여기서는 노른자와 흰자를 구분해서 이렇게 얇게 지단을 붙여주세요. 그래갖고 요것도 채 썰어 놓으면 또 색상이 흰색 하나, 노란색 하나 이렇게 바뀌게 되죠. 이렇게 그냥 채를 너무 가늘게는 안 썰으셔도 되고요. 적당한 채로 이렇게 썰어 놓으세요. 그리고 김하고 밥은 고실고실하게 지어가지고 참기름, 소금으로 이렇게 밑간을 조금 해주세요. 그리고 이제 김을 갖다 4분의 1로 해도 괜찮은데요. 저는 길게 했어요. 김 반장을 잘라가지고 안에다가 김밥에 들어가는 소 하나하나씩을 이렇게 돌돌돌 말아주세요. 굉장히 편하죠? 이렇게 말아서 끝부분은 물이나 또 매실액 같은 거 이렇게 좀 발라서 이렇게 놓으시면 끝부분이 풀리지가 않아서 아주 좋아요. 사실 만들려고 하면은 별거 아닌데 조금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김밥 만들기가 정말 제일 편하고 아주 완전한 영양식인 것 같아요. 제 생각이지만요. 이제 준비한 소를 이렇게 다 만들어 놨으면 김에다가 밥을 골고루 펼쳐주세요. 그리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김밥을 싹 올려주시면 정말 끝이에요. 네, 이거 우리 집 칼이 <laughs> 너무 잘 안 들어서 이렇게 조금 덜 이쁘게 썰어졌어요. 근데 이거 한 1시간도 안 걸렸거든요. 뚝딱뚝딱 싸는 거 나름 괜찮지 않아요? 근데 맛은 정말 최고랍니다. 봄날에 한번 만들어 보세요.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. 좋은 날 맛은 정말 최고랍니다.